안녕하세요. 건강 읽어주는 유쌤입니다. 오늘은 늘어나는 당뇨질환 무엇이 문제일까? 라고 하는 제목을 가져왔는데요. 요즘에 정말 주변에 당뇨질환에 노출되신 분들이 너무너무 많아요. 그래서 마음이 속상한데요. 그 당뇨질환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는 34년 동안 교직 생활을 잘 마무리를 했고요. 지금은 건강 코칭사 자격증을 가지고 개인 건강 컨설턴트로 활동하고 있습니다. 당뇨의 원인을 비타민과 미네랄 부족이라고 하는 그런 관점으로 본 것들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몸은 효소가 움직여야만이, 이게 이제 효소와 호르몬이 움직여야만이 신진대사가 이루어지는데요. 이때 효소를 촉진하는 것이 바로 비타민, 미네랄입니다. 그래서 비타민, 미네랄이 없으면 효소는 꼼짝도 하지 않는다, 이런 말도 쓰더라고요. 네, 이 촉진제, 즉 비타민과 미네랄이 없으면 효소가 작용하지 못해서 우리 몸의 신진대사가 원활하지 않게 되는데, 네, 그게 바로 이제 대사증후군, 가장 대표적인 게 맞습니다. 네, 당뇨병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겠어요. 자, 당뇨병 치료 약을 버리고 아연으로 혈당을 낮춰라 라고 하는 요 책을 보면은 이렇게 앞에 요 책에서 신진대사 요 책에서 이야기를 했듯이 이제 대사를 촉진하는 비타민이나 미네랄이 부족하면 우리가 섭취한 3대 영양소가 에너지로 바뀌지 못하게 되고 그게 체내에 남는데, 바로 그게 혈액 속에 남아 돌아가면 고혈당, 고지혈이 되고 또 비만세포에 축적이 되면은 비만으로 이어져서 혈당이 올라가는 사태를 일으킨다는 거죠. 그래서 비타민 미네랄이 부족해서 만약 고혈당이 되었다면, 네, 그렇다면 신진대사가 원활하지 않아서 고혈당이 되었다면 당뇨 약을 먹어서 혹은 식사량을 줄여서 그 증상은 개선되지 않는다, 그런 얘기죠. 왜냐하면 비타민 미네랄이 부족해서 생겼는데 비타민 미네랄을 네, 보충해주면 되는 것이다 라고 하는 그런 원리가 되겠죠. 그래서 당뇨병에는 비타민 B복합체, 신진대사에 필요한 것들이에요. 크롬, 아연, 마그네슘 이러한 것들을 별도로 먹어줘야 된다, 그런 이야기고요. 네, 같은 저자님의 책입니다. 그래서 이 책에서도 역시 마찬가지로 우리가 탄단지의 역할을 굉장히 잘 명확하게 이야기를 했더라고요. 그러니까 우리가 탄수화물은 뇌나 몸을 움직이는데 중요한 에너지원으로 쓰기 때문에 매우 중요해요. 탄수화물이 중요하지 않다는 이야기는 아닙니다. 또 지방은 우리 세포막의 성분이고요. 호르몬의 재료로 쓰기 때문에 또 굉장히 큰 소량으로도 많은 그런 에너지를 만드는 에너지원으로도 쓰이죠.
단백질은 너무 중요하죠. 네, 근육, 피부, 혈액 성분, 내장, 뭐 모든 게 단백질로 되어 있죠. 그렇기 때문에 생체 기능을 유지하는 호르몬과 효소의 원료가 바로 단백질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겠고요. 비타민과 미네랄은 이렇게 탄단지를 대사할 수 있는 촉진제입니다. 그런데 이 당뇨병 환자들에게 지나치게 많이 섭취되는 영양소가 탄수화물이라면 당뇨병 환자들에게 부족한 그러한 영양소가 바로 비타민 미네랄이다라고 볼 수 있겠다. 그런 이야기죠. 자, 환자혁명이라는 책에서 보면은요, 세포가 포도당에 들어가려면 열쇠가 있어야 돼요. 그런데 그게 바로 이제 어떤 열쇠냐라고 하는 것이 명확히 드러나 있는데요. 바로 이러한 열쇠들이에요. 인슐린과 합성을 할 때는 단백질 아연이 필요하고요. 인슐린이 분비할 때는 칼슘과 비타민 D3가 필요하고요. 인슐린이 이동할 때는 아연과 마그네슘이 필요하고, 또 세포마다 수용체가 있죠. 근데 수용체가 딱 열리면 인슐린이 탁 들어가서 맞아 떨어져야만이 이제 세포의 문이 열리면서 포도당을 받아들이게 되는데, 그때 필요한 게 크롬이에요. 크롬과 비타민 B3. 또 이 세포 안에는 에너지를 내는 미토콘드리아라고 하는 것이 있는데, 이 미토콘드리아가 이동할 때 또 칼슘이 필요해요. 그리고 포도당과 산소가 결합할 때, 에너지를 발생할 때 최종적으로 필요한 게 또 코큐텐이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 책의 맨 책 뒷부분에 보면은 이러한 내용들이 나옵니다. 네, 아연으로 당뇨병의 3대 합병증을 예방할 수 있다. 아연은 고혈당으로 생긴 활성산소를 제거할 수 있다. 비타민 미네랄이 부족하면 운동 효과도 줄어든다. 비타민 미네랄이 부족하면 간 기능이 저하돼서 혈당이 높아진다. 비타민 미네랄이 부족하면 체온이 떨어져서 당뇨병이 개선되지 않는다. 네, 바로 비타민 미네랄의 이야기죠. 아, 너무 복잡하죠. 네, 근데 이기는 몸에서 이게 굉장히 복잡한 회로인데요. 간단하게 설명을 드릴게요. 탄단지를 우리가 굉장히 덩어리가 큰 걸로 먹죠. 그러면은 펩신, 트립신, 아밀라제, 말타제, 이건 고등학교 때 배웠죠. 담즙, 리파제, 이런 것들이 소화 이제 그 효소들이죠. 그런 것들이 우리의 몸에 나오면은 아미노산, 포도당, 글리세롤, 지방산으로 바뀌어서 얘네들이 TCA 회로로 들어가서 미토콘드리아가 에너지를 내는 거예요. 우리가 미토콘드리아가 이런 복잡한 과정을 통해서 우리 몸이 에너지로 나오게 되고 또 활동을 할 수 있게 되는 거죠. 네, 굉장히 복잡하지만 하나, 네, 여기에서는 바로 이 에너지를 대사하는 데는 비타민 B1부터 12까지가 필요하고 미네랄이 모두 필요하다. 네, 그런데 미네랄 중에서도 아연, 네, 아연이 굉장히 중요하다. 그걸 이야기하기 위해서 좀 복잡하지만 그려보았습니다.
자, 요거는 뭐냐면 세포 속에 우리가 인슐린이 들어갈 때 열쇠가 있어요. 인슐린이 열쇠예요. 그래서 인슐린 수용체에다가 열쇠를 탁 꽂아야 이제 포도당 채널이 열리면서 혈중 포도당이 포도당 채널로 들어가서 세포의 밥이 되는 거예요. 근데 이때 필요한 게 크롬이다 라고 하는 얘기예요. 그래서 크롬이 굉장히 중요하다 그런 얘기고요. 당뇨가 오면 반드시 피해야 하는 것들이에요. 우리가 당뇨가 왔어요? 아니, 당뇨가 오지 않았어도 예방 차원에서 꼭 필요해요. 네, <laughs> 스트레스, 첫 번째 스트레스죠. 스트레스를 우리가 받게 되면은 우리 이제 신장 위에 고깔 모양이 있는데요. 이 부신이에요. 그래서 이제 부신이 코티솔을 이렇게 방출을 하게 됩니다. 코티솔이라는 호르몬을 방출하는 거죠. 근데 코티솔은 생존 호르몬이에요. 그래서 스트레스를 받아서 부신에서 코티솔이 나왔다. 그러면은 우리 몸은 전쟁이에요. 그래서 혈압과 혈당은 당연히 올라가고 인슐린도 급상승을 하게 되는 거죠. 대신 얘네들이 급상승을 하니까 면역에 일을 하는 세로토닌이나 멜라토닌은 아예 그냥 바닥을 치는 거예요. 왜냐하면 얘네들은 지금 전쟁이 났을 때는 필요 없거든요. 그래서 이제 혈압과 혈당을 높이게 된다라고 하는 것이고요. 현대인은 이러한 지속적인, 나도 모르는 지속적인 스트레스로 인해서 몸속에 있는 영양소들을 많이 소진해요. 그래서 비타민 C, 엽산, 너무 중요한 건데요. 비타민 B6, 마그네슘, 망간, 아연 이런 것들이 손실이 돼요. 그래서 문제가 되는 거죠. 또 비타민 C도 마찬가지예요. 굉장히 손실이 많이 됩니다. 어쨌든 스트레스를 받으면 혈압과 혈당은 올라간다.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굉장히 꼼꼼하시고 막 이렇게 정말 원하는 대로 탁탁탁 해야 되는 그런 성격을 가지신 분들 있잖아요. 그런 분들은 혈압과 그 혈당에 노출되는 이유가 바로 스트레스예요. 본인은 그냥 본인 성격대로 하는데 그게 내 몸은 스트레스가 되는 거죠. 네, 이해되시죠? 자, 내 세포에 스트레스를 주는 요인들인데 환경적 요인도 있고요. 생활 습관적 요인도 있어요. 그런데 우리가 주의할 게 하나 있어요. 스트레스에서. 내가 신나서 긍정적인 감정으로 정말 너무 신이 나가지고 일을 했는데 그게 과하면 내 몸에는 스트레스가 될 수 있다라고 하는 거죠. 아, 네. 저도 이거 경험했어요. 왜냐면 이제 고3 아이들 가르칠 때 논술지도 하거든요. 근데 밤에 하거든요. 근데 밤 논술지도는 진짜 마약 같아요. 왜냐면 내 말이 아이들한테 정말 잘 먹혀요. 애들이 얼마나 집중을 하는지 제가 너무 신이 나서 3년을 했더니 면역 기능이 탁 무너져가지고 아침마다 얼굴이 막 굉장히 많이 붓고 각질이 막 일어나는 그러한 이상한 질환에 걸렸었던 적이 있습니다. 네.
자, 어찌됐든요. 네, 이렇게 긍정적인 감정도 과하면 스트레스, 세포에게는 스트레스다. 꼭 알아두셔야 돼요. 그러니까 운동을 너무 많이 하시는 것도 그렇고 밤샘 일을 하는 거 특히 그래요. 열정적인 프로젝트 재미있게 했는데 내 몸은 굉장히 스트레스를 받는다라고 하는 건데 한번 볼까요? 흥분 상태가 장시간 지속이 되면 코티솔이 나올 수밖에 없어요. 그러면은 코티솔이 증가하죠. 그럼 코티솔이 증가하면 자동적으로 혈압 올라가고 혈당 올라가고 심박수 올라가고 대사율 증가되고 미토콘드리아가 일을 해야 되니까 과부하에 걸리는 거예요. 이렇게 되면 활성산소가 과잉 발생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면은 세포 산화와 세포 손상을 유발을 합니다. 자, 또 하나는 고탄수예요. 당독소죠. 네, 그래서 이 고탄수는 이러이러한 과정을 거쳐서 굉장히 많은 질병을 가져온다라고 하는 것을 지금 표로 이야기를 하는 것인데, 아, 난 너무 복잡해 라고 하시는 분들 계시죠. 그냥 고탄수, 과당 이런 거 드시면 안 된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최종 당화산물이 생성이 되면 혈관도 손상하고 장기도 손상하고 뇌도 손상되고 이렇게 된다라고 하는 것을 꼭 알아두셔야 됩니다. 네, 과당이죠. 과당은 근육과 간에서 인슐린 저항성을, 또 뇌의 시상하부에서는 렙틴 저항성을 불러와요. 안 좋은 거예요. 그래서 렙틴 호르몬을 억제해서 포만감을 못 느끼게 해요. 자꾸 먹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과자가 이게 계속 먹게 되는 것이 과당 때문이에요. 그래서 이 과당은 좋지 않다라고 하는 것을 꼭 알려드리고 싶고요. 과당은 중성지방 증가시키고 LDL을 더 작게 만들어요. LDL은 사실 작을수록 굉장히 날카롭고 안 좋아요. 그래서 얘네들이 혈관을 자극해서 염증을 유발하고 혈전을 유발하는 원인이에요. 그러니까 LDL이 다 그런 건 아니에요. 그래서 이렇게 small dense LDL, 얘가 굉장히 큰 문제인데 과당이 바로 small dense LDL을 만들어낸다라고 하는 것이죠. 설탕도 굉장히 많은 비타민과 미네랄을 우리 몸에서 갖다 씁니다. 자, 여러분, 비타민과 미네랄 권장량이 있을까요? <laughs> 네, 가끔 이제 나 너무 많이 먹는 것 같아. 권장량보다 난 2배 먹어 이러신 분들 계시죠. 그런데 사실 모든 사람에게 똑같이 적용되는 권장량은 없다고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권장량이라고 하는 것은 동일한 성별, 연령대의 건강한 사람의 표준 키와 몸무게, 활동 정도를 수행하는 사람들에게 해당하는 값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개인에게는 다 필요한 영양소 양도 다르고 나이도 다르고, 네, 성별도 다르고 활동 정도도 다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권장량이라기보다는 모두에게 적정량을 드시는 게 중요하다라고 하는 것이고요. 똑같이 권장량을 적용할 수 없는 이유가요. 이러한 유전적 요인 또는 장내 미생물의 상태, 위 건강의 상태, 식습관과 약물의 복용의 상태, 연령과 성별 호르몬의 변화, 그리고 질병과 건강 상태에 따라서 다 달라요. <laughs> 네, 유전적으로도 굉장히 많은 작용을 하는데요. 저는 유전적으로 비타민 B 흡수가 떨어져요. 그래서 저는 그 비타민 B 부족으로 걸리는 적혈구 미성숙이라고 하는 질병에 걸렸었고요. 이 적혈구 미성숙은 의사 선생님들도 비타민 B 부족인 걸 아세요. 그렇기 때문에 비타민 B 처방을 받았죠. 그런데 알약은 전혀 수치 개선을 못했는데, 네, 우리 PM의 액티바이즈, 네, 물 분자보다 작게 만들어서 흡수를 좀 높인 거죠. 그러한 액티바이즈를 먹고 수치 개선을 한 그런 사례가 있습니다. 제 사례입니다. 네, 그래서 모든 사람에게 똑같이 적용되는 권장량은 의미 없다. 네, 그래서 우리가 칼슘만 해도 평소 고기를 좋아하는 사람은 이미 몸이 산성화된 가능성이 많아요. 그러면은 산성화가 진행된 체질의 사람이 골다공증에 인 경우, 그런 사람인데 또 골다공증이에요. 그러면은 이 칼슘의 영향이 어떤 영향을 미치느냐면, 산성화가 되면 우리 몸은 pH 7.4, 약 알카리성으로 만들려고 하는 항상성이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산성화된 체질에서는 알카리화하기 위해서 우리 몸에서 칼슘을 빼다 쓰는 거예요. 네. 그랬을 때 이 칼슘을 빼다 썼을 때 이제 쓰고 나서 또 뼈로 돌아가야 되는데, 뭐 예를 들어서 비타민 미네랄이 부족하면 이제 혈액과 근육에 그냥 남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동맥경화증이나 이제 근육 석회화 이런 것들이 일어날 수 있다라고 하는 사례고요. 자, 당뇨병의 원인은 비타민 미네랄 부족이다 라고 요 책에도 그대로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비타민 미네랄이 부족하면 고혈당이 되는데, 이때는 이렇게 비타민 미네랄을 보충하는 것이 가장 좋다라고 하는 것이고요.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당뇨병 아연으로 끝내라, 여기에서도 당뇨병 환자에게 부족한 것은 비타민 미네랄이다. 그래서 이제 우리가 이제 물론 당뇨의 원인이 제1형, 2형 막 굉장히 복잡해요. 막 호르몬 문제도 있고 막 여러 가지 굉장히 복잡한데, 대부분의 그러한 당뇨 환자들은 이렇게 비타민 미네랄이 부족해서 생기는 경우가 상당히 많다라고 하는 것을 꼭 알아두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사실 이어서 제가 이제 그 시밸런스에 대해서 좀 이렇게 안내를 드리려고 했는데, 이렇게 주변에서 피드백을 해주시는데 너무 길어요. 그래서 1부, 2부로 나눠주세요 라고 하는 그런 제안들이 좀 있었어요. 그래서 이번에는 한번 당뇨가 왜 생기는지, 원인이 무엇인지, 그리고 또 그 원인을 해결하는 방법이 어떤 것인지에 대해서 1부에서 말씀을 드렸고요. 2부에서는 시밸런스라고 하는 PM의 크롬과 아연을 많이 들어간, 크롬과 아연이 많이 들어간 시밸런스에 대해서 한번 정보 공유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